교장 선생님, 네이트 라이트 학생한테서 편지 왔네요.
네이트라이트 학생한테?
수업 가면서 놓고 갔더라고요.
그럼 뭐, 고마워요, 슈퍼스키 선생님.
교장 선생님께 안녕하십니까? 좋은 아침 보내고 계시길 바랍니다. 전 단지 교장 선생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말씀드리려고 이 편지를 씁니다. 교장 선생님은 우리 학교의 지도자로서 정말 훌륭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. 자신감을 가지도록 해주시며 안전하다고 느끼게 해주시거든요. 아! 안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. 생각해보니까 최근에 소방훈련 한 지가 좀 오래된 것 같네요. 그러니 오늘 아침에 소방훈련을 좀 하면 어떨까요? 그리고 정확히 아홉 시 반쯤이면 좋을 것 같은데요. 감사합니다. 진심을 담아 네이트 라이트 드림. 시험 종료하기 사십 분 전입니다. 시작하세요. 아, 뇌물이라도 먹일걸.